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안전과 관련된 바로 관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자, 관성이라고 하는 성질이 뭐냐면 결국에 이 관성이라는 건 처음에 그 상태, 처음의 상태를 그대로 뭐 하고 싶어하는 성질이냐면 유지하고 싶어하는 성질이에요. 그때 그렇다면 이 처음 상태가 어떤 상태냐에 따라서 처음 상태가 첫 번째, 어떤 물체가 정지해 있을 수 있는 상태가 있고요. 두 번째, 운동하고 있는 상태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정지해 있는 물체는 계속해서 정지해 있고 싶어 한다라는 성질이 바로 관성이고, 운동하고 있는 물체는 계속해서 운동하고 싶어 한다, 이게 바로 성, 어, 관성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심할 건 뭐냐면 여기서 바로 운동한다는 건 뭐냐면 이 관성은 둘 다 이 어떤 물체에 가해지는 힘이 영일 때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죠. 힘이 가해지지 않는다. 힘이 영이다. 외부에서 가해지는 힘이 없다. 그러면 그 물체는 뭐에 있거나 정지해 있거나 운동을 한다. 운동 중에서 무슨 운동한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일정한 속도로 등속 운동한다. 등속 운동도 힘이 영이라고 그랬어요. 자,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우리 갈릴레이라는 사람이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여보세요. 자, 이 그릇은 마찰이 없는 그릇입니다. 이곳에 공을 놓습니다. 그럼 이 공은 어떻게 됩니까? 굴러가겠죠? 굴러가서 이 공이 이렇게 어디까지 올라가겠습니까? 마찰이 없으니까 처음에 갖고 있던 에너지만큼 같은 높이만큼 올라갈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인정했어요. 자, 그러면 그릇의 넓이를 좀 더 높여보겠습니다. 그럼 이 공은 어디까지 갑니까? 같은 높이까지 갈 거예요. 왜요? 마찰이 없으니까 처음에 운동 상태를 가지고 있는 이 에너지, 이 에너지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겠죠. 이 위치 에너지가 같은 높이까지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갈릴레이가 얘기했어요. 자, 이 그릇을 그럼 높이지 않고 평행하게 놓는다면 이 공은 어떻게 됩니까? 어? 같은 높이가 안 나타나니까 같은 높이 나타날 때까지 계속 운동하겠죠? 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그제서야 어, 그렇겠네요. 어떻습니까? 속력이 계속해서 일정한 무슨 운동을 한다? 등속 운동을 한다는 거죠. 등속 운동을 한다. 뭐예요? 지금 이 물체한테 가해지는 힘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없을 때 무슨 운동을 한다? 정지해 있거나 등속 운동을 한다. 이런 물체의 특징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바로 관성이라고 한다. 관성. 관성. 자, 그래서 우리는 뭘 기억해야 되냐? 관성이라는 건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첫 번째 다시 이야기합니다. 정지해 있는 물체는 계속해서 정지해 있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무슨 운동? 등속 운동을 하려는 애는 계속해서 등속 운동을 하려고 한다. 이 처음의 운동 상태를 어떻게 하려고 한다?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뭐다? 관성이다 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렇다면 이걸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그렇다면 이게 관성인가 아닌가 보세요. 우리 주변에는 이런 관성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첫 번째, 정지해 있던 물체가 정지해 있으려고 그래. 자, 버스와 내가 정지해 있어요. 버스도 속력이 영이고 나도 속력이 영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계속해서 멈춰 있었기 때문에 멈춰 있고 싶어하는 뭐가 생긴 겁니까? 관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버스가 갑자기 팍 출발을 해요. 그럼 나는 멈춰 있고 싶었는데 갑자기 내 몸이 뒤로 확 쏠린단 말이야. 뭐 때문에? 멈춰 있고 싶었던 관성 때문에. 자, 동전과 컵이 있어요. 이때 종이를, 종이 위에 동전이 있어요. 그러면 동전도 종이도 둘 다 지금 뭡니까? 멈춰 있죠. 멈춰 있은 상, 멈춰, 멈춰 있고 싶은 상태를 유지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뭐가 생겼다? 관성이 존재한다. 그런데 이 종이를 팍 쳤어. 그럼 이 동전은 계속해서 어떻게? 멈춰 있고 싶어 하니까 동전은 아래로 떨어지는 거예요. 멈춰 있고 싶어 하기 때문에 계속 정지해 있으려고 한다. 뭐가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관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 운동하던 물체, 등속 운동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등속, 엄밀히 말하면 일정한 속도로 운동하는 물체는 계속해서 운동하려는 성질이 있는 거예요. 자, 버스도 나도 지금 가고 있어요. 버스도 등속을 하고 있고 그 안에 있는 나도 똑같이 팔십 킬로미터 퍼 아워의 속력으로 가고 있다. 그때 버스 갑자기 급정거를 딱 한다. 그럼 나는 어때요? 나는 계속해서 등속으로 가고 싶어하는 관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툭 쏠리는 거예요. 돌불에 걸렸다. 나는 계속 앞으로 가고 싶어하는 뭐가 남아있다? 관성이 남아있다. 툭 쏠리는 거예요. 바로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관성. 관성. 정지해 있는 물체는 계속 정지해 있으려고 하고 운동하는 물체는 계속 운동하고 싶어 한다. 관성이라고 하는 거죠. 오투 교과서로 정리를 해보면 여기 볼게요. 자, 관성이다. 물체가 그래서 뭐라고 돼 있어요? 원래의 운동 상태를 뭐 하려고 하는, 유지하려는 성질을 바로 관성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자, 중요한데요. 관성의 크기는요. 관성의 크기 어떻다고요? 관성의 크기는 질량이 클수록 관성이 크다. 네, 여러분들 질량과 관성은 비례한다는 거예요. 무거운 물체는 관성이 더 크다. 질량이 클수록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기가 어렵다는 말과 같은 거죠.
공이 무거울수록 멈춰있는 움직이기 힘든 것이고, 움직이는 공이 무거울수록 정지시키는데 힘든 거죠. 자, 관성 법칙을 뭐라고 하냐? 힘이 작용하지 않을 때 얘기해요. 아까 얘기했죠. 힘이 작용하지 않을 때, 즉 우린 두 가지라고 했죠. 정지해 있거나 등속 운동을 하거나, 이 두 가지를 유지하려고 한다라는 거죠. 자, 이 밖에도 관성의 현상. 이불을 막대기로 두드렸어요. 자, 이불이 있어요. 먼지가 있어요. 막대기로 팡팡 쳐요. 그러면 이불은 이렇게 펄럭펄럭 하겠지만 막, 막 먼지는 그 자리에 있고 싶어 하니까 먼지가 털리는 거예요. 망치 자루를 아래로 내리치면은 머리가 단단히 박힌다. 이것도 뭐냐면은 요 망치를 나무에 이렇게 꽂아놨잖아요. 그럼 내가 요 나무를 바닥에다가 팡팡 치면은 이렇게 오고 싶어하는 등속 운동의 성질이 이 나무도 그 다음에 나무에 박혀있는 이 쇠도 같이 남아있는 거죠. 그때 쇠, 나무가 팡 멈추잖아. 이게 멈추잖아. 딱. 그래도 이 쇠는 가고 싶어하는 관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머리가 깊이 박히게 돼, 단단히 박히게 되는 거예요. 자전거 페달 밟지 않아도 어느 정도 계속 달리죠. 다 관성입니다. 관성의 정의 잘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수고했어요.